정신적 외상이 채 가시지 않는 많은 분들에게도 주의 위로하심과 평안함으로 함께해 주시겠어 하나 될 수 없는 사람들을 하나로 기회가 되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아멘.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포항 극동방송 소망의 기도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랑 저희 엄마의 삶 가운데 빛을 비춰주셔서 빨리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저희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의 비늘이 벗겨진 것처럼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빛 가운데 임재하신 주님을 만난 것처럼 사랑하는 귀한 아들도 귀한 어머니의 마음도 주님께서 저들의 가려진 눈들을 불신의 모든 비늘이 벗겨지게 도와주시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발견함을 통하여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여생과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해 주십시오.
아멘. 아멘.
축복하며 또 기대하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팔오구오 번님 아직 초등학생인데 자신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하며 아뢰고 있습니다. 수술 이후에 아직도 몸이 완전히 나아지지 못한 가운데 있습니다. 여전히 통증이 있으며 아픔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아픔과 연약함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내려놓습니다. 아픔을 받으시고 건강을 주시옵소서.
아멘.
슬픔을 받으시고 이 땅에 그 누구도 위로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위로하심으로 팔오구오 번님, 하나님이여 당신의 귀한 아들을 온전히 싸미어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약할 때 강함 되신 주님, 우리의 약함이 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함을 담게 하기 위하여, 담게 하기 위해서 질그릇 같은 연약한 우리의 연약한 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능을 담게 하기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또한 연약함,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의 연약함임을 믿습니다.
아멘.
귀로만 듣던 하나님, 눈으로 목독해 도와주시옵시고 온 삶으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선포하며 영광 돌리게 하옵시고 어릴 때 인격적 연약함 속에서 만난 그 하나님을 일생을 사모하며 목양제자 세계 정복의 아름다운 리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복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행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 일공사일 번님, 큰 형님이란 큰 형님이란 가정과 더불어 추수감사절날 찬양 율동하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 분이 할 수 있는 가장 쉬우면서도 은혜가 되고 또 자신들이 감동과 또 감동을 받고 감동을 줌을 통하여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가장 최상의 좋은 곡을 고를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님, 저들의 주님 앞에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주님을 더 사랑하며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님을 노래하고 입술로 노래하며 마음으로 노래하고 영혼으로 노래하며 온 삶으로 노래하기를 원하는 아름다운 귀한 가정으로 하여금 찬송의 소리가 날마다 저들의 삶 가운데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저들의 가정 속에 끊어지지 않게 도와 주시옵시며 찬송함이 우리 가정의 능력이요 힘임을 새롭게 고백하게 하시고 간증케 하옵시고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시고 위로가 되시고 온 가족이 이 약함 속에 인격적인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아름다운 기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작은 것까지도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작은 시름 속에 임재하셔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역사하여 깨끗게 하시는 그 주님을 다시 한번 깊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 독감을 통하여 다시 한번 자신의 건강을 돌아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인과 성령의 권능으로 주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독감은 주의 이름으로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육이칠공 번님의 아드님의 약한 모든 면역성은 주의 이름으로 새롭게 회복되어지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성령의 권능으로 주의 이름으로 강건함을 입을지어다.
아멘.
어떤 병도 어떤 바이러스도 이길 수 있는 건강을 주옵시고 우리 주님 친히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육의 강함뿐만 아니라 마음의 강함도 영혼의 강함도 믿음의 강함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의 것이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에스지알 종교의 헛됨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인생 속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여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없음을 알게 하옵시고 우상의 헛됨을 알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힘으로도 능으로도 우리의 지혜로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하나님이여 친구분에 가리워진 그 영혼을 영혼의 눈을 여시고 마음의 눈을 여셔서 오직 우리의 생명의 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임을 알게 도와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 앞에 온전히 나와 하나님의 생명과 놀라운 구원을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 역사 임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칠이사공 번님의 지인분 꼭 복음으로 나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사육
육 번님, 남편이 주일에 교회 가서 성찬식에 참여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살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에 거룩한 성만찬에 참여한다는 것, 얼마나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일인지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남편의 마음을 감동케 하시고 성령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한 몸을 이루는 성찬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믿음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람과의 걸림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것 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너희 또한 용서, 용서를 용서받지 못할 것이란 말씀처럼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속에 막힌 것, 사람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아름답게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 속에 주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경험케 도와 주옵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움받는 놀라운 역사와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꼭 남편분과 함께 성찬식 참여하셨다는 그런 응답의 소식을 듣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구천삼.
걸음을 인도하시는 주의 인도하심 속에 끝까지 하나님이여 수능 준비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께서 평안함 속에 최선을 다해 하나님이여 달려갈 길을 잘 달려가고 믿음의 아름다운 경주를 끝까지 잘 경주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